지금 지, 지금 찍히는 거지.
네.
자, x가 원소가 여섯 개고 그 다음에 세 번 합성했을 때 항등함수가 되는 경우의 수야. 그래서 첫 번째가 일자형 있지.
네.
첫 번째가 일자형으로 이렇게 여섯 개 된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거 되는 거지.
예.
한 개. 자, 두 번째, 이게 지금 보면 그 X자형으로는 안 되거든? X자형으로 안 되니까 세 개하고, 어? 세 개짜리하고, 그러면 이제 그 세 개가 남지.
네.
요렇게 해서, 요런 유형이 있어. 이 세 개짜리인 게 뭐냐면, 어, 일은 이로 가고, 이는 삼으로 가고, 삼은 다시 일로 가는 거 있지.
네.
요런 유형이 있는데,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돼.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해서 일은 이로 가고, 이는 삼으로 가고, 이렇게 하면 되지.
네.
요렇게 되는 거. 그러니까 요렇게 되는 게 보면, 어, 육 씨 삼이지, 그지? 세 개, 요거 세 개를 뽑는 거니까.
네.
요, 여섯 개 중에 세 개 뽑으니까 육 씨 삼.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일, 이로 가지 않고 일, 삼, 이로 가도 되잖아.
네.
여기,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일에서 삼으로 갔다가 이로 갔다가 일로 가도 되거든?
네.
요게, 요게 두 가지야. 요거, 여기서 두 가지.
네.
여기다 곱하기 이 해야 돼. 이렇게. 요거 계산하면 사십이야.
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마지막이지. 세 번째가 이제 요런 게 세 개, 세 개 있는 거 있지.
네.
요걸 순환이라고 해, 순환.
순환.
순환되는 게 두 쌍 있는 거야.
네.
순환되는 게, 그러니까 요 세 개짜리 요런 게 두 쌍 있는 거지, 두 쌍.
네.
두 쌍. 그러면은, 어, 육십삼을 하지. 그러니까 세 개, 세 개 되는 거잖아. 세 개, 세 개. 그지?
네.
그럼 육십삼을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삼십삼을 하지.
네.
이렇게 해서.
이백분의 일.
어, 그 다음에 이백분의 일을 하지.
네.
이백분의 일. 그 다음에 곱하기, 어, 마찬가지 여기 하나당 두 개잖아.
네.
하나당 두 개이기 때문에 이 곱하기 이를 해야 돼. 요 하나당 두 개이기 때문에 얘도 두 개, 두 개.
네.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그다음에
사십 나오나? 이거 약분해서 사십 나오지. 요게 지금 이십이야.
네.
약분하면 이 사십. 그래서 답은 일, 사십, 사십이지. 일 더하기 사십 더하기 사십.
팔십일.
그래서 팔십일 되는 거야. 요렇게.
네.
뭐 여기까지는 안 나올 거야. 안 나오는데 아까 전에 했던 거 그 두 개.